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 정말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그런 차량인데요. 천만 원 초반이면 이 차량 득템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캐딜락의 ATS 이 점 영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사 년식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둘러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나요? 네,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잘 돼 있고 지금 연식 대비 키로수도 딱 알맞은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색상도요, 진주 펄 색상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좋고 앞에 전방 센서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 부분, 여기 아래 안개등 보시면 네, 캐딜락의 감성이 확 느껴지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앞에 휀더부터 시작해서 이 측면부 라인 쭉 찍어주세요. 하, 이 측면부 라인이요, 너무 기가 차다 라고 얘기하고 싶네요. 네, 문콕 장기스 하나도 없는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네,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타이어 휠 네, 전반적으로 엄청나게 깔끔한데 이쪽에만 조금 미세한 장기스 예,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뒤쪽, 뒤쪽 타이어 트레드도 네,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십칠 인치 타이어로 되어 있고, 뒤쪽 휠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이쪽에만, 네, 이쪽에만 장기스가 이렇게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근데 이쪽 가장자리에 있는 건 진짜 집에서도 요새 유튜브만 보면 간단하게 휠 복원 해서 나오더라고요. 그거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 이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느낌, 아, 멋있네요. 진짜 너무 멋있고, 그리고 후면부 공간 슈 네, 후면부 공간 보시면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렇게 넓진 않아요. 넓진 않지만 되게 깊어서 그래도 네, 이렇게 깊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고, 그 다음에 아래쪽 삼각대하고 공구 이렇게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 그리고 이쪽에 후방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아래쪽에 듀얼 머플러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디퓨저도 엄청나게 깔끔하고 멋있어요. 뒤쪽에도 그 캐딜락의 감성이 너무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네, 테일 램프 다 일렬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너무나도 멋있고, 그리고 이 측면부 라인 이렇게 찍어주시면 썬팅부터 시작해서 여기 측면부 라인 너무 완벽해요. 진짜 지금 신차 가격 대비 완전히 초특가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 기회 절대 놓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열 공간 한번 보실게요. 네, 이 열 공간 보시면 여기 이렇게 시트적인 부분, 오, 되게 푹신푹신하네요. 푹신푹신하고 하나도 누가 앉은 느낌이 없어요. 앉은 느낌이 없고 되게 깔끔하고, 그리고 뭔가가 탁, 탁 감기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쿠션이 진짜 푹신해요. 네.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안쪽에 들어갔고요. 키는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타트 버튼 슝. 네, 어, 시동 소리 아주 기가 막히죠. 시동 소리 너무 기가 막히고요. 여기 키로수 보시면 십일만 삼천구백칠십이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 그리고 앞쪽에 투 채널 블랙박스, 이씨엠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하이패스 기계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이렇게 따로 내비는 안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여기 이렇게 온도 조절 하면은 여기 이렇게 다 나와요. 그래서 온도 조절까지 다 가능한 그런 차량이고, 네, 이렇게 양쪽으로 다 이렇게 양쪽으로 온도 조절을 가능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네, 열선 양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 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모드 버튼, 그리고 여기 컵홀더도 깔끔하고, 여기 콘솔 박스 보면 네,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 스티어링이 진짜 멋있어요. 그 멋있는 스티어링과 여기 캐딜락의 마크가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차량이고, 그 다음에 여기 볼륨 조절 기능, 그리고 여기 보시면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여기 전방 추돌, 충돌 경고 시스템까지 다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핸들 열선, 그리고 여기 핸즈프리 기능까지 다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전자동 메모리 시트까지 다 되어 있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주차 파킹 센서, 여기 차선 이탈 방지까지 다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시트도 네, 오, 봐봐요. 엄청나게 편리함을 줄 수 있는 전동 시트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캐딜락이 쿠션이 되게 푹신푹신하고 뭔가가 확 안기는 맛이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 네, 안쪽 공간은 다 봤고 내려서 엔진룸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엔진룸 보고 있는데 와, 엔진 소리 정말 기가 막혀요. 기가 막히게 너무 좋고 연식 대비 키로수도 딱 맞고 그 전에 차주분께서 관리를 너무 잘했다는 게 엔진 소리만 들어도 확 티가 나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엔진 이렇게 쭉 봐주시면 너무 좋아요. 네, 구동액도 알맞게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엔진 진동이나 떨림이 일단 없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이 차량이 무사고 차량이지만 이쪽에 단순 교환, 그리고 뒤쪽, 뒤쪽 이쪽에, 네, 뒤쪽 이쪽에 판금이 하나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뭐 단차나 색깔 틀림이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마지막 스펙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도 저희가 매입해서 판매까지 해서 중간 마진이 없고 정말 정확한 차량만, 안전한 차량만 찍고 있다는 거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최고를 달려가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